2025년 윈터투어 우승자 신승우 프로, 레슨 전문 스튜디오 쌤골쇼, 대한민국 장타자 1위 최종환 프로.
안녕하세요, 한그루입니다. 핑거벨 지도자 자격증 2기 많은 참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골독입니다. 핑거벨 지도자 과정 2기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핑거벨 트레이닝 과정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핑거벨입니다. 여러분의 스윙 진짜 바뀌고 계신가요? 이번엔 핑거벨로 몸이 먼저 변하는 경험을 해보세요. 핑거벨 트레이닝은 단순한 근력 운동이 아닙니다. 골프 스윙의 핵심 근육과 움직임을 바로잡아 당신만의 스윙 밸런스를 완성합니다. 4주간의 체계적인 핑거벨 트레이닝 코스, 12명의 참가자가 선발되어 1대1 피드백과 맞춤형 트레이닝이 진행됩니다. 그리고 중간에 스페셜 레슨이 준비됩니다. 아시아, 필리핀, 태국 투어 활동과 2025년 윈터 투어 우승자인 신승우 프로의 숏 게임 레슨, 레슨 전문 스튜디오 쌤골쇼의 롱 게임 레슨, 대한민국 장타자 1위 최종환 프로의 장타 파워 세션이 진행됩니다. 4주의 변화가 완성되면 유명한 인플루언서들과 함께 라운딩을 즐기며 자신의 스윙이 변한 걸 확인하시면 됩니다. 또한 핑거벨 협회와 함께 발전해 나아갈 역량 있는 지도자가 되어 함께 해주시길 기대하겠습니다. 자세한 요강과 신청 방법은 아래 링크에 댓글로 남겨두었습니다. 여러분의 스윙을 바꿀 수 있는 단 4주 핑거벨 트레이닝 4주 프로그램, 지금 바로 도전하세요.